어때요? 저는 정여빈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낭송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다른 낭송을 했는데, 다른 낭송을 외웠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좀 슬프다고 그래서 이기철 목사님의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유리의 나날, 이기철. 나는 오래 사색의 행길을 걸어왔다. 우수가 밟고 온 길은 오히려 화사하고 내 신발은 언제나 진창이었다. 고통은 늘 더운 해유를 밀어던지고 내 안에서 실이 되고, 작은 일락은 살구꽃처럼 저내린다. 오늘은 항상 위태롭고 수정할 수 없는 어제는 기억 속에만 따뜻하다. 위독한 날들처럼 삶을 긴장시키는 날은 없다. 오늘 또 몇 개의 돌에 금이 가고 몇 장의 구름이 내 머리 위에 흩어졌는가. 내 못이 얇을 때 바람은 두텁고, 내 옷이 얇을 때 바람은 두텁고, 내 기다림이 초라할 때 햇빛은 더욱 부유하다. 누가 바람과 햇볕을 제 것이라 하겠는가. 아, 어느 가게에서도 황홀한 꾸러미를 살 수 없다. 모든 사유들은 시간의 바깥에서 이기지만 내 껴안고 있는 동화는 순금처럼 반짝이며 타오른다. 육체가 없으면 고통은 없는 것일까? 육체가 없으면 고통은 없는 것일까? 투명한 육체를 지는 유리는 깨어질 때도 천상의 악기 소리를 낸다. 유리가 닿는 길이 나의 종교다. 유리에 닿는 길이 나의 종교다. 그 수정의 문칸에 닿기 위해 나는 오래 사색의 흰길을 걸어왔다. 나는 오래 사색의 흰길을 걸어왔다.